일반적으로 자산을 불리기 위해 주식과 채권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주식과 채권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주식과 채권과 같은 투자를 대신할 투자는 없는 것일까요? 최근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의 출렁이는 증시 불안 속에 대체 투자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 위주로 운영되던 대체 투자. 최근 개인 투자자들의 관심 급증으로 그 시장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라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대체 투자가 무엇인지, 왜 대체 투자가 새로운 투자 대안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평생 어느 정도의 부를 쌓을지는 얼마를 버느냐가 아니라 번 돈을 어떻게 투자하느냐에 달렸다. 투자에 대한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정작 투자를 하려면 망설여지는데요. 정기예금을 하려니 막상 수익률이 조금 아쉬워지고 펀드에 가입하려니 어떤 펀드에 가입해야 하는지 쉽게 판단하기 어렵지요. 다양한 투자 방법 중에 대체 투자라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을지 이 시간 대체 투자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대체 투자 세계로 안내하는 가이드 유여울입니다. 대체 투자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제시해줄 두 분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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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듯 모를 듯한 대체 투자. 우선 대체 투자의 뜻이 뭔가요?
네, 이 대체 투자는 한마디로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주식이나 채권 같은 전통적인 투자 대상이 아닌 다른 대상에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아, 다른 대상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죠.
네, 제가 좀 뚱딴지 같지만은 지난 주말에 있었던 하루 일과를 잠시 말씀드려 볼까요? 어, 저는 지난 주말에 오전에 지하철을 타고 시내 미술관에 가서 그림을 감상하고 백화점에 들려서 돌잔치에 초대를 받았기 때문에 돌반지 하나를 구입을 했습니다. 오후에는 근처 대형 할인 매장에 가서 옥수수, 콩 등 식료품을 샀고 돌아오는 길에는 차에 기름이 없어서 주유소에 들려서 기름도 넣었습니다. 또 저녁 때는 가족들과 오래간만에 저녁을 먹으면서 와인도 한잔 했습니다.
아, 무척 즐거운 주말이셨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근데 대체 투자는 무슨 관계가 있어서 이렇게 일상을 소개해 주셨나요?
네.
어, 제가 드린, 말씀드린 하루 일과가 전부 대체 투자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살면서 흔히 볼 수 있는 다양한 것들이 바로 대체 투자에서 이야기하는 다른 대상에 투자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체 투자의 대상은 사모펀드, 헤지펀드, 실물자산인 부동산, 금, 원유 같은 원자재, 또 선박, 항공기, 그 그림, 포도주 및 뭐 벤처기업 등 아주 다양하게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대체 뮤추얼 펀드와 이 상장 지수 펀드 이런 것도 또 대체 투자 상품을 주로 편입하거나 관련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대체 투자의 대상이 매우 다양한데요. 그럼 말씀하신 대체 투자가 전통적인 투자 방식과 이 주식이나 채권 등 이런 것과 어떻게 다른가요?
네, 그건 제가 좀 말씀드릴까요? 저는 음, 대체 투자하면 올림픽 표가 떠올라요. 올림픽 표는 더 빨리, 더 높이, 더 멀리 아닙니까? 더라는 데에 방점이 찍혀 있는 건데요. 주식보다 더 뭐 낮은 위험, 채권보다 더 높은 수익, 이런 점에서 봤을 때 어, 대체 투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전통적인 투자 방식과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그럼 주식과 채권 투자 사이에서 갈등하는 투자자들이 고려해보면 좋을 투자 방식인 것 같은데요. 그럼 이런 대체 투자가 어떻게 생겨났는지 궁금해요.
네, 이 전통적인 투자 방식이었던 주식과 채권 중심의 투자는 이천팔 년 이전 성행하는 일반적인 투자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전통적 투자 대상인 주식, 채권의 가격이 동반 급락하면서 상대적으로 금융시장의 영향을 덜 받는 이들 대체 자산에 대한 투자가 주목받기 시작을 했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 체제가 고착화되면서 투자자들의 투자 상품 선택에도 큰 변화가 일어났었는데요. 이천십 년대 초반에도 기관 투자가 중심으로 대체 투자가 성행하기 시작하다가 이천십오 년 이후에 개인 투자자들까지 시장 변화와 무관하면서 안정적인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대체 투자에 나서면서 시장이 크게 성장하게 되었죠.
네, 대체 투자가 기관 투자 중심에서 개인 투자자까지 크게 성장됐다고 하셨는데요. 개인 투자자가 대체 투자에 관심을 가진 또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네, 대체 투자는 시장 대비 낮은 변동성으로 안정적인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투자 패턴은 인구 구조의 변화에서 오는 투자 문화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구 구조가 변화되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대체 투자가 늘어났다는 말씀이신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실까요?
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례없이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고 있는 국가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비해 국민들의 기대 수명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기대 수명이라는 것은 연령별, 성별 사망률이 현재 수준으로 유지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영세 출생자가 향후 몇 년을 더 생존할 것인가를 통계적으로 추정한 기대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기대 수명이 그럼 기대 여명과는 또 다른 건가요?
네, 기대 여명이라는 것은 특정 연도에 특정 나이의 사람이 앞으로 생존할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생존 연수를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사십오 세를 기준으로 생존 연수를 말하는데요. 기대 수명과 기대 여명이 증가한다는 것은 가계 경제적으로 일반적인 근로할 수 있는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근로활동 없이 각자의 자산만 가지고 노후 생활을 해야 할 시간이 늘어남을 의미합니다.
네, 그렇지만 그 노후 생활이 말씀하신 길어지는 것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대체 투자하고 무슨 관계가 있는 거죠?
네, 이 노후 생활이 길어진다는 것은 그동안 축적된 자산을 가지고 안정적이고 수익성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함으로써 노후 생활 자금의 근간을 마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즉, 그동안에는 투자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채권성 자산에 투자를 하고 종잣돈이 마련이 되면 위험성 자산을 통해 자산을 불려왔다라고 하면 노후 생활에는 그동안의 투자 패턴과는 달리 시장의 변동성보다는 낮고 수익성 있는 대체 투자를 통해 노후 생활 자금을 관리해 나가야 하기 때문에 인구 구조의 변화에서 기인된 기대 수명의 증가는 투자 패턴의 변화를 만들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노령화로 인해서 안정적인 수익이 요구될 수밖에 없고요. 또 이것이 대체 투자에 대한 필요성으로 이어진 거네요. 인구 구조의 변화가 투자 패턴의 변화를 가져온다는 말씀이 이해가 되는데요. 그럼 대체 투자라는 목적이 시장의 변동성과 무관하게 안정적인 투자 수익률을 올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대체 투자의 가장 큰 목적은 지금 말씀하셨던 주식시장 및 채권시장과의 관련성, 즉 상관관계가 낮은 자산에 투자함으로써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률을 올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앞서 대체 투자 대상이라고 말씀드렸던 부동산이나 원자재, 선박, 항공기, 그림, 뭐 포도주 등도 이름만 들어서도 주식 채권 시장과는 크게 관련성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대체 투자 대상이 주식시장 및 채권 시장의 속성에 기초한 자산들도 있습니다만 대체 투자의 가장 큰 목적이 주식과 채권 같은 유가 증권 시장의 변동성보다는 낮게 가져간다는 특징을 비춰본다면 다양한 헤지 방법을 통해 변동성을 통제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 듯 모를 듯 했던 대체투자의 뜻을 이 시간 정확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대체투자의 대상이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고 하니까 더욱 친숙하게 느껴지기도 했고요. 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방법은 아닌 것 같네요. 앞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디에 투자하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한 말이 더욱 와닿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다양한 것들에 투자하는 대체투자, 앞으로 더욱 깊이 알아갈 시간이 흥미진진해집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대체투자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 보시죠. 오늘 두 분 전문가님 수고하셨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